제가 목소리가 좀 작아질 것 같은데 여러분 더 큰 박수를 부탁합니다. 아까 저쪽에 온실팀이라고 그러던가 아까 뭐라고 하시던데요. 저쪽에서 제일 목소리가 열렬하게 크신 것 같아요. 예? 잘 안 들리네. <laughs> 참, 예? 아, 아, 제가 잘생긴 게 아니라 저도 잘 컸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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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어, 정말 오늘, 어, 삼백십 분의 전남 농업 마이스터 대학 졸업생 여러분, 우리 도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전남 농업 농촌의 미래를 이끌어갈 제칠 기 전남 농업 마이스터 대학 졸업식이 이처럼 성황리에 열리게 된 것을 온 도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동안에 이 년 동안에 사실은, 어, 저번에 열릴 때는 저희들이 온라인으로 이렇게 영상으로 졸업식을 했고, 오늘 이 년 만에 이렇게 졸업식을 하게 돼서 저도 대단히, 에, 뜻깊게 생각을 하고, 또 마이스터 대학 졸업생 여러분들 보면은 항상 우리 전남 농업의 미래를 짊어질 분으로 생각이 돼서 저도 마음 든든한데 오늘 직접 여러분을 뵙게 돼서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든든하게 생각하고 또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자리가 있기까지 애써주신 고영진 순천대 총장님, 송경환 학장님을 비롯해서 캠퍼스장님, 그리고 주임 교수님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고영진 총장님께서는 에, 스마트팜 핵심밸리 데이터 센터 운영, 또 농업의 육 차 산업화, 아, 그리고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 성공을 위해서도 많은 힘을 쏟고 계시는데요. 어, 그동안의 노고에 대해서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서 송경환 학장님께서도 우리 전라남도 도민평가단을 맡고 계시면서 우리 도정 운영에도 큰 힘을 실어주고 계시는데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 하신 총장님, 학장님, 그리고 주임 교수님, 그리고 또 졸업생 여러분, 정말 축하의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도민의 이름으로 서로 격려하고 상호 축하하는 의미에서 큰 박수 부탁을 드립니다. 예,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는 저와 함께, 예, 도정을 힘차게 이끌어주고 계시는, 예, 한춘옥 도의원님, 정영균 도의원님 이렇게 함께 자리를 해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스터대 전 학장님이신 이기웅 교수님, 에, 그리고 박홍재 농업기술원장님, 에, 강성재 조합장님께, 강성재 조합장님께 대해서도 에, 깊이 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께서는 지난 이 년간 어, 생업을 이렇게 열심히 하시면서 또 학업을 이 년간 열심히 닦아서 오늘의 빛나는 성과를 거둬주시고 졸업을 하게 돼서 정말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어, 식장에 입장하기 전에 밖에서 여러분이 직접 생산하고 있는 품목들을 어, 이렇게 둘러봤습니다마는 어, 여러분께서 이제는 어, 정말 농업 분야, 자기 분야의 어, 전공의 최고 전문가, 또 경영 능력자, 더 나아가서는 우리 도내 농민들, 우리 농업인들을 지도할 수 있는 이제 리더, 지도자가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지난 이 년간 학습하면서 제품을 만들어내신 분도 계실 거고요. 또 기존에 하고 계신 그런 일들을 더 고도화시키고 전문화시켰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의 미래가 바로 전라남도 농업의 미래로 생각하고 전라남도는 열렬히 응원하겠습니다. 예, 제가 생각할 때 앞으로 우리 농업의 미래는 저는 밝다 항상 이렇게 생각해 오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을 볼 때 부럽습니다. 정년이 없는 멋진 직장을 갖고 계신 여러분, 물론 힘들기도 합니다만은 어, 지금 농업의 미래가 어, 농업에 대한 우리 국민들의 인식이 과거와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특히 사 차 산업, 스마트화, 또 수출 산업화 이렇게 돼가면서 우리 전남의 미래 산업의 역군이 바로 마이스터 대학 졸업생 여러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께서 그동안에 갈고 닦으셨지만은 이제 이 년간 배운 것들을 잘 활용을 해서 이왕이면은 자기 분야의 대한민국의 최고 전문가, 더 나아가서는 세계적인 시장에서 우리 대한민국, 우리 전라남도 농업을 빛낼 수 있는 전문가, 예, 수출 역군, 그 정도 목표를 가지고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국내 시장에서 전라남도에서 적절하게 성공하고 그 정도 만시가 만족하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으면은 대한민국에 내놓으라 하는 전, 전문가가 한번 돼 보시겠습니까? 세계로 가겠습니까? 예, 정말 저는 여러분께서 그런 각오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전라남도 농업인들 많이 계시지만은 여러분만큼 그런 각오를 새롭게 하고 이 년 동안 그 배워왔던 의지와 열정이 있다 하면은 저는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전라남도가 에, 그동안에 에, 남도 어, 남도 장터를 통해서 어, 오백오십억 매출을 올렸습니다. 오, 사 년 전에는 오억 시작했습니다. 오백오십억 매출을 올렸는데 이제는 세계 시장으로 진출해보자 이렇게 해서 이 년 전에 아마존에 에, 전라남도 장터를 만들어서 이렇게 오백만 불 정도 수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남도장 브이에스 유에스몰을 만들어서 지금 우리 전라남도 농수수산물 가공식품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제는 신선 농산물까지도 수출하겠다 이렇게 지금 목표를 정하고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미국 시장에서 일일 배송 원칙으로 합니다. 아, 전라남도 농수산물 미국에 도착해서 주문받아서 일일 배송한다. 굉장히 어려운 목표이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수익이 나겠느냐 하는 생각도 합니다만은 저는 이렇게 무-, 좀 무리하게 해서라도 우리가 뭔가 도전을 해보고 세계 시장에서 전라남도 농수산 식품, 농수산물이 팔리고 인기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여줄 때 우리가 자신감이 생긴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무모한 일이지만 도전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하는 것이 여러분 생각할 때 도전해볼 가치가 있는 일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은 결국은 에, 우리 농업의 가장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마이스터 대학 졸업생 그리고 오늘 졸업하시는 여러분들이 이런 역할을 저는 잘 해주실 것으로 어, 굳게 믿습니다. 그리고 전라남도 농업의 미래는 어, 여러분과 같은 분들이 계시면은 밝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전라남도 앞으로 미래로 나아가는 에, 기회의 땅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전라남도 농업을 버리고 성공할 수 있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우리 전라남도는 농업과 수산업을 근간으로 해서 미래 첨단 산업까지 우리가 유치할 수 있고 그리고, 어, 관광산업을, 어, 활성화해서 우리 전라남도의 제이의 주력 산업으로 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수산업을 근간으로 해서 그리고 가공식품까지도 잘 우리가 전라남도에 육성해야 된다. 수산 분야 가공식품은 부산을 능가해서 전라남도가 생산액으로 일 위가 됐습니다. 전라남도도 또 농수산물, 어, 가공식품 공이 다, 어, 우리 전라남도가 이제 대한민국에서 가장, 어, 앞서가는 그런 지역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생산을 잘하는 것 대단히 중요합니다. 근데 육 차 산업화 해야 되지 않습니까? 생산뿐만 아니라 농식품 가공산업까지도 여러분이 생각을 해서 세계적인, 에, 기업가, 세계적인 농업인으로 우뚝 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그런 길로 초청하기 위해서, 그런 길로 나아가기 위해서 농업 마이스터 대학을 만든 것이지 여러분이 작은 범위의 성공에 안주하도록 마이스터 대학을 저는 만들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분들은, 우리 대한민국 전라남도 분들은 또 큰 꿈을 갖고 도전하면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나 들어볼까요? 대한조선, 중형조선소인데요. 중형조선소 대한민국 늦게 출발해서 중국 후발, 어, 우리 조선 강국에 먹힐 것이다, 안 될 것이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서남권에 있는 중형조선소 대한조선이 지금 현재는, 에, 잘 버티고 이제는, 에, 점유율도 세계 일 위, 중형조선소 부분에는 세계 일 위가 됐습니다. 우리 지방 대학 출신들이 나서서 그렇게 만든 겁니다. 그렇게 만들었는데 조선도 그렇게 세계 일 위가 되도록 했는데 우리가 어, 농업도 여러분이 한다 하면은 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전라남도가 가지고 있는 어머니의 손맛, 그리고 전라남도가 가지고 있는 농업에 대한 전통, 그리고 여러 가지 발효식품에서는 어, 어차피 지금 어찌됐든 우리 전라남도가 어, 세계적인 본고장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한번 해보면은 멋진 결과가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하면서 여러분이 그러면서 멋진 계획을 갖고 어, 성공 스토리를 써 나갈 수 있다 하면은 전라남도는 어, 적극 지원을 찾아서라도 하겠습니다. 어, 앞에 우리 농업기술원장님, 박홍계 농업기술원장님 계신데요. 여러분 그런 부분에 창업을 하든 어떤 부분은 하시든지 적극적으로 도와드릴 겁니다. 우리 박홍계 원장님 그렇게 하시잖아요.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전라남도와 힘을 합쳐서 또 우리 대학들 순천대, 또 농업마이스터 대학, 그리고 전남대, 우리 목포대 다 합쳐서 그런 길을 갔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여러분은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고 또 연세로 봐도 젊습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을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는 많은 분들이 이제는 은퇴하면은 농업을 하기를 원합니다. 근데 실제 농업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요즘 할 수가 없습니다. 옛날 농업하고 달라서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은 농업을 평생의 직업으로 하셨으니까 아, 이것이 나의 행복한 길이다, 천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멋지게 한번 성공 스토리를 다 각 분야에서 이미 쓰셨지만은 이제 세계적인 성공 스토리를 써주실 것을 저는 다시 한번 여러분께 부탁 말씀드립니다. 에, 오늘 마이스터 대학 졸업식 우리 온 도민과 함께 축하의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과 함께 전남 농업의 빛난 미래를 함께 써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면서 내년에도 더욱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빕니다. 감사합니다.